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성공의 비밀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전쟁의 전략도 리더십의 기술도 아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자주 말하고 밤낮으로 묵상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것. 그렇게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둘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잡하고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마음이 낙심될 때 그 말씀은 등불이 되어 길을 밝혀줍니다. 성공을 바란다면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형통을 원한다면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고 듣는 자의 삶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말씀과 함께 걸어가십시오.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 그냥 지나치기엔 너무 귀하지 않나요? 오늘 하루 이 말씀으로 함께 깊이 묵상해 보세요. 영상 고정 댓글에서 전체 묵상 영상으로 이어집니다.